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요, 어, 제가 그 이 물탱크, 물탱크 바위솔 동산 이거를 오늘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어, 배합토까지는 다 이제 올려줬어요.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사로, 중간 마사로 복토하고, 어, 그리고 나서, 어, 바위솔을 심어줄 겁니다. 이제 준비는 다 끝났어요. 바위솔 털어 갖고 와가지고 네, 이제 앉혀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 옆에 <laughs> 저 노란 꽃 보이시죠? 저거 후리지아거든요. 제가 이거 요쪽에 옮겨다 놓고 이제 예쁘게 보려고 옮기다가 엎었어요. 엎었어. <laughs> 그래서 난데없이 분갈이를 했는데, 분갈이 영상을 찍었는데 저게 또 메인으로 안 찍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영상은 올려드리지 못할 것 같고 <laughs> 이렇게 그냥, 어, 바위솔하고 후리지아하고 이렇게 어우러지게 좀 노란색 꽃, 예, 피면 좀 보기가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여기다 갖다 놨는데, 작업할 때마다 그 후리지아 향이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저거 엎둥이로 들어온 화분이었는데 저게 후리지아인지 몰랐어요. 꽃, 꽃 피니까 알았어요. 꽃 피니까. 네. 그래서 이제 바위솔 여기다가 앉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이렇게 여기 앉혀줄 바위솔들이에요. 바위솔들. 어, 이게 꿩의 비름? 네, 꿩의 비름이겠죠? <laughs> 이름표 없이 사와가지고, 네, 요거는 좀 키가 크게 자라는 애들이어가지고 아래쪽 뒤쪽으로, 네, 옆쪽으로, 네, 심어줄 거고, 이렇게 바위솔. 얘는 포천, 포천 바위솔이고, 어, 바위솔 이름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요거는 다 이제 심어주고 나서, 네, 이름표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네, 일곱 가지 바위솔인데 여기에 다 이제, 어, 심지 못하면 또, 어, 화분에 따로 앉히기도 할 거예요. 일단은 여기에 다 심어보는 걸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당을 또 한 바퀴 <laughs> 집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어, 돌멩이들을 또 조금, 네, 주워 왔습니다. 어.
돌멩이들을 여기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어, 큰 돌은 못 놓고 작은 돌 놓고, 네, 흙을 좀 털었고요. 어, 바위솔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색이 조금 나고 이게 아마, 어, 무슨 솜털 바위솔이었던 것 같은데, 어, 제가 이거는 사진을 좀 봐야 돼요. 사-, 이름을 좀 찍어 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보고 대충. 얘는 얼굴이 조금 크게 크는 아이인 것 같아요. 이게 붉은 솜털 바위솔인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옆에 자구도 나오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자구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음, 간격을 두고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햇빛이 좀 강하긴 한데 지금 바람이 불어줘가지고 그렇게 막 심하게 덥지는 않아요.
네, 드디어 제가 완성을 다 했답니다. 네. <laughs> 아랫단에 이렇게 바위솔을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심어줬어요. 네, 지금은 여유 있게 이렇게 심었지만, 어, 얘가 또 지금 봄이라서 자구도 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 되면 조금 더 여기가 꽉 찰 것 같아 가지고 여유 있게 심어줘, 심어줬답니다. 음, 여기는 네, 이게 꿩의 비름, 네, 꿩의 비름이고요. 얘는 포천 바위솔이에요. 포천 바위솔이고 얘는 이름을 아직 찾아주지 못했어요. 찾아주지 못했는데, 어, 요렇게 예쁜 애들 지금 자구도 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붉은 솜털 바위솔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얘도 지금 자구도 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이쪽에는 얘도 이름을 찾아줘야 돼요. 네. 그래서 얘는 자구도 지금 엄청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얘도, 네. 어, 얘는 이름표를 찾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름 없이 사온 애라서. 근데 보시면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예, 쭉 하고 저기에도 네, 꿩의 비름 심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에, 어, 요렇게, 네, 위에 단 이렇게 심어줬고요. 쭉 돌아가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랫단으로 이렇게 해서 네, 옥상에, 어, 안 쓰는 물탱크의 변신, 이렇게 해서 바위솔 동산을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